저기 앉아서 일단 저거부터 해.
뭐를?
왜 오셨나 이거부터 해.
하지 마. 그런 걸 자꾸 짜려고 하죠. 이 형은 오면은 뭘 자꾸 짜려고 그래.
여기까지 왔으니까 좀 찍어주려 그러는 거지.
아이고, 충분합니다.
아이고 참.
그 누구, 누구 성대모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많이 나오던데 이 목소리.
정직원 또 따라하고 있네. 이 형이 갑자기 찾아왔다 얘들아. 그리고 <laughs> 스타크래프트가 나보고 하고 싶다고 언제 됐냐?
덕분에 커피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나이에 스타크래프트는 장기거든. 근데 내가 또 빨무의 고수거든. 빨아제낀 그 광물만 하더라도 한 만 판 넘지. 빨무의 슈퍼저그, 무한 해처리, 공장처럼 나오는 저글링과 히드라 이백 마리.
내 처리.
기가 막혀.
아, 형은 원래 저그를 해?
저그지.
생긴 대로 노는군.
사실 보면은 얘가 저그지.
<laughs>
유튜브를 딱 봤는데 이윤열 막 스타가 나오는 거야. 어, 너무 재밌는 거야. 하고 싶다 막 생각했는데 방법이 없지. 내 컴퓨터는 이미 갔으니까. 야, 좋아. 스타 하냐고 그랬더니 한다는 거야. 디아블로도 하고.
깔기만 깔고 더 이상 못 들어가겠는 게 이게 스타가 너무 고인물들이 많으니까 걔 들어가면 욕먹어 그냥.
에이.
얘 병신아 막 이래.
옛날에도 대학로에 있을 때 그냥 얘는 떠다니는 오버로드에 불과했어.
아 진짜 씨.
속업 안 되네 있지.
형은 원래 로템을 했었던 사람이야.
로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로템만 했었어. 로템만 팠다.
옛날에 나랑 헌터 하다가 내가 헌터인데 언덕 위에 탱크 놓는 거 있거든. 엄청 나한테 당했잖아.
짜증나. 하여간에 인생이 뒤치기야. 뒤치기 겁나 때려. 뭐 정석대로 들어오는 게 없어. 무조건 뒤치기. 진짜 얍삽하다니까. 그 게임에서도 성격이 나오는 거야.
믿, 믿지 마세요. 우리 옥동자를 찾아온 이유는 컴퓨터 조립 맛집이라고 해서 스타를 할 컴퓨터가 필요하다.
아유. 얘들아 대충 견적 나오지 않니? 디아블로 포랑 스타 원, 투.
one도 되고 two도 되고 좋지. 스타크래프트 투 맨 마지막 캠페인 진짜 재밌어. 저그들이 공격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여기 막 미사일 터렛 세우고 막, 어, 막 벙커 짓고 막 그러는데 엄청 무서워. 캐리건 뭐 이런 거 있잖아.
캐리건.
얼마나 재밌는지. 옥동자랑 접점이 없어. 얘랑 나랑 게임이 맞아가지고 게임하고 더블유더블유에프가 맞아가지고 우리 처음에 친해졌지.
더블유더블유에프라니 World Wrestling Federation.
Federation, World Wrestling Federation.
World Wrestling Federation. 가자. 어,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거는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사공육공
야, 근데 넌 진짜, 야, 너 대단하다. 오씨, 이거 지이에프 포스인데. 어,
G
어, 이거 그 유명한 갈갈이 패밀리가 지지에프인데 이건 지이에프인데 얘.
아하. 이거 그냥 사공육공 티아이인데 요 정도 급 붙여주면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저 환풍기 아니에요? 얘.
이게 식혀줘야 되니까 열이 나잖아 이게.
그렇지, 쿨러, 쿨러잖아 얘.
그래픽카드 요걸로 가고.
저 안 돌아가는 게임 좀 없게 좀 좋은 걸로 해주세요. 얘. 그 하나밖에 없는 형인데.
아유, 아유 어차피 오십 이런 거 안 할 거 아니야?
오공이요?
어.
손오공이요? 아, 요즘 오공이란 게임이 또 유행해. 얘.
뭐 그런 거는 비싸단 말이야. 사양이 비싸서 좋은 걸로 해야 돼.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어요. 얘. 저도 어려워요.
이거 씨피유 뭐로 꼽아주지?
부품이 이렇게 여기 하나씩 다 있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야, 근데 얘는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야, 이거 노안이 와서 안 보인다. 이거 몇이냐 이거. 아니야, 여기 여기 뭐라고 써있어? 노안 없다 그래.
amd 라이진 칠.
어.
잠깐만요. 이거 벗으면 보이는데.
라이젠.
구칠공공 엑스인데 얘.
아, 구칠공공
여러분들 미치겠지만 오십 넘으면 안 보여요. 얘. 다 똑같지.
구천칠백 엑스. 예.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나는 그 아직도 이해를 못 하겠는 게 뭐 내 동생이긴 하지만 이걸 다 하나씩 갖고 있는 게 웃기지 않아 얘. 옥동자가. 어, 대단해. 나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진짜 이상한 놈이야. 이 방 보여줬어 얘. 아, 보여줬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래? 저리로 가.
일로 와. 그런 거 하지 마.
어.
그 다음에
미친 거지. 봐봐요. 비누방울이 여기 왜 있나?
아이, 우리 딸들이 놀잖아.
<laughs>
와서 딸들이 논다고.
이거 청소는 뭐야? 아, 이거 그 한일 자동 펌프 아니에요 얘?
어, 펌프야, 펌프. 뭘.
어, 와, 근데 너 뭐 부품, 원래 컴퓨터 부품 상하다가 망했어, 얘.
팔백 와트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좋은 걸로 해주세요, 얘.
야, 들고 있어.
해주는 거.
이거보다 더 꽂은 메인보드가 필요한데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달아줘야겠다.
그럼 이걸로 합시다, 그냥.
비 팔오공.
솔직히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부품 하나하나 이렇게 팔아? 그래서 이걸 자기가 조립하는 거야?
네, 본인이 조립하는 경우도 있고.
자동차 카센터처럼 본인이 조립하면 공임이 빠지는 거야?
그렇죠.
가만 있어봐.
아, 얘는 왜 이런 취미가 있는 거야?
이거가 메모리는 이걸로 가자. 야, 이 메모리도 그냥 시금치 안 준다 형이. 야, 이런 거 진짜.
좋은 거야?
일로 와. 지금 이게 돈이 얼마인지 알아? 여기다 넣어.
내 동생 옥동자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이고 좋다. 에휴, 내가 옥동자 덕분에 컴퓨터를 조립할 줄이야. 저한테 잘해주세요.
형, 일로 와, 일로 와요.
군데군데 다 쇼핑하도록 이렇게 막 걸어다니게 돼 있잖아.
이게 뭔지 알아 이거?
스피커 아닙니까?
<laughs> 쿨러 아니야, 쿨러.
근데 아까 있었잖아 얘. 근데 그거 컴퓨터 하나에 환풍기가 세 개야?
이건 씨피유 쿨러야 이거.
와, 대단한데 얘.
야, 마이크로닉스 이거 줄까? 이거 우퍼 케이스 이거 줄까?
그래, 좋은 거 줘.
아니면 그 밑에 거 줘?
너 왜 잠깐만, 야, 너 왜 좋은 거 줘. 이거 줘. 아니 우퍼 줘. 야, 우퍼 줘. 아, 그래, 단점이 있어.
이게 별로라서 안 주는 거야.
또 속아 넘어가는구만 또.
제가 오히려 좋은 거 드립니다.
아, 그래? 야, 이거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이, 갈갈이 형 속네 막 이럴 수도 있겠는데.
아이씨, 아니야. 알아서 어른이 알아서 줄까.
대단하다. 나.
이거 괜찮다.
좋았어. 야, 대단한데?
디에스 구공공. 그러면 컴퓨터 한 대 나와.
이게 다 있어 왜 집에?
새 거로 막 있어.
나는 그게 너무 웃긴 게 박스를 안 뜯은 이게 왜 있어 여기? 이거를 뭐 어디서 컨테이너로 떼기로 사왔어?
케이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우와, 우와,
어항 케이스라고 안에가 다 유리로 다 보이게끔.
우와.
이건 파워인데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온 파워야. 팔백 와트라고 하는데 그래픽카드도 사공육공 쓰고 하기 때문에 팔백 와트면 아주 충분해요. 요래 생기네요. 요래 생겼어.
와, 이 줄이 너무 많은데 얘.
저가형으로 나오는데 팔백 와트 정도면 충분하니까 요거 쓰겠습니다. 왜냐면 이 형이 나한테 돈을 줄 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 사공육공 티아이의 메인보드에 램에다가 램도 튜닝 램 달아주잖아. 자, 일단 조립하자.
근데 이렇게 하면 몇 기가 얘?
몇 기가냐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고 에스에스디는
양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얘. 너무 적어 얘.
에스에스디는 이 테라, 이 테라. 일 테라도 아니고 이 테라 준다.
아, 아, 그럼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얘. 약간 힘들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 죄송한데 얘.
아, 시끄러, 시끄러.
이걸 그럼 제가 돈 주고 사면 안 되겠습니까? 좀 좋은 걸 이거 좀 바꿔주시지.
아,
이왕 해주는 거. 지금 보니까 이게 여기 <laughs> 부분에서 약간 걸리는데 여기까지 다 훌륭하다, 훌륭한 동, 형이다.
아이, 훌륭해.
그런데 여기가 약간 약간 걸리는데, 아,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느낌이 좀 줄이 너무 많아 얘.
아이, 팔백 와트면 충분하다니까. 달릴 거야.
이게 지금 뭔가 걸려요.
아니, 줄은 이거 가지고 충분해. 어느 정도 맞는 옷을 입어야지. 설명을 해줄게. 나이키 운동화에다가 무신사 옷을 입고 있어. 근데 갑자기 외투를 몽클레어 입는 거야.
괜찮은데 얘. 몽클레어.
에이씨.
몽클레어 괜찮은데 얘.
<laughs> 그럼 적절하지 않은 예로 하자. 적절.
비유가 이상한데 얘 보니까.
어, 미안하다. 그러면 안 되겠지? 그래서 어느 정도 밸런스는 맞춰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너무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지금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얘.
좋은 거라니까 진짜. 이거 좋아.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아, 좋아 보이네.
이거 메인보드 봐. 엄청 훌륭한 거라고. 이거 뚜껑 딴 건데 이거.
좀 안 딴 걸로 주면 안 돼, 얘. 지금 보니까 남이 쓰던 거 주는 거 같은데, 얘.
아니, 이거 뚜껑을 딴 거라고. 씨피유를. 남들은 뚜껑 딴 거 내 거를 사고 싶어서 난리야. 내가 튜닝 해놓은 거야.
아, 그래? 좋은 거예요?
발열면에서 진짜 좋지. 내가 이거 뚜껑에서 따놨거든. 아, 이거, 이거, 이게 마음에 안 드네, 그지? 조금 좀 밀자. 이거 좀 밀어야 돼 이거.
밀어요? 때를 밀어요?
뭐라고 떠들어도 그냥 씹고 그냥 작업할래.
좋은데 그럼 이거라도 좀 바꿔주면 안 돼, 얘.
아, 왜 자꾸 <laughs>
이게 너무 이게 내가 보니까 나이키 신발인데 몽클레어로 좀 해줘.
나이키 신발 신고 있어요. 자꾸 몽클레어 신,
너무 이거 너무 무신사인데 이거. 유니클로 아닙니까 유니클로.
그 정도만 해도 돼요.
줄이 너무 많은데 이거 무슨 메두사도 아니고.
네. 우리 정직원이 밀을 거야.
야, 그거 다 밀어갖고 왔어 얘.
씨씨디 한번 보여줘. 반짝반짝한 거. 열에 밀어야 돼, 열에.
깔끔하게.
깔끔하게.
와, 뭐 은단인가 얘?
은단, 은단이라고 얘기하는 작자와 컴퓨터를 얘기 논하고 있다니.
우와, 그 진짜 은단인데 얘. 얘 뭐야, 수은 아니야? 그러니까 리퀴드가 액상이잖아.
액상형 갈륨, 액상형 갈륨.
어. 나 갈신데 갈륨이에요. 얘. 그 갈륨이라는 게 원래 이 전도가 되게 잘 되고, 아 옛날에 공부했었는데 이거.
사 년제 나왔거든. 공부 잘해야 돼.
믿기 어렵겠지만 사 년 전에 나왔어요. 얘. 아무도 안 믿는 게 문제인데.
형님 안 시키십니까?
이 형은 아예 안 시켜. 왜냐하면 이것도 봐가면서 시켜야지 똥손들은 절대 시키면 안 돼.
뭐 이렇게 꼭 해보고 싶진 않아 얘.
음, 완전 똥손이기 때문에.
아이고, 지금 꽂는 게 이게 뭐예요? 얘?
메모리 카드.
이 보니까 네 개 꽂게 돼 있는데 두 개만 꽂아줘 얘.
원래 두 개 꼽는 거야. 네 개 중에 두 개 꼽는 거야. 내 것도 다 두 개 꼽혀 있어.
아니 네 개 꽂으라고 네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지금 라 생방으로 했어야 이게 실시간 댓글을 보고 내가 좀 뭐라고 얘기할 텐데.
<laughs> 아주 불편해. 여기다가 이제 저장 공간 이제 이 테라짜리.
이 테라, 사 테라도 돼 얘.
사 테라는 구십만 원이야.
그 저 지인 찬스 써서 삼 테라로 해.
아니 돈도 하나도 안 주면서. 요거 피 삼십일, 피 사십일까지 하면은 좀 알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피 삼십일 정도.
피 사십일 좋은데 왜 피 삼십일로 해? 아, 피 사십일로 했으면 잘 됐을 것 같은데.
에이씨. <laughs> 뭐 알지도 못하면서.
숫자가 높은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쓸데없는 소리였어. 쿨러 또 요번에 그 알씨 천구백 요거 또 이 협찬해 줬거든.
어.
그 쓰리알시스에서 협찬해 준 건데 바로 동생 삼았지.
그 요, 여기 저기 사장님, 저기 사장님, 그 동자 동생이면 내가 큰 형이야.
<laughs>
사이좋게 지내자고. 혹시 동생 이거 바꿀 거 없어? <laughs> 이거 할배 같은데. 이게 내가 보니까 얘네 눈치 보니까 애들이 욕을 먹을까 봐 걱정하더라고. 이게 좀 이상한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요거 한 천삼백이나 뭐 그런 걸로. 어?
아, 괜찮은 거야. 진짜 좋은 거라니까. 공냉 쿨러. 어, 공기로 하는, 공기로 냉각.
공기로 냉각시키는 공냉.
수냉이 아니고 공냉.
아, 당연히 공냉이겠지. 수냉이 있어. 어.
수냉은 내가 하는 게 수냉이고.
컴퓨터에 있어? 아니 컴퓨터인데 수냉도 있어? 물로 식힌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훨씬 더 효.
근데 물로 식힌다는 거는 그만큼 열이 많이 난다는 뜻이잖아. 컴퓨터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자기가 사다가 낀다는 거 아니야. 옛날에 그럼 라디오 과학상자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가?
<laughs> 아, 계속 만지작거리네 정말.
어디 꽂히는 건지 모르지만 <laughs> 너무 많아.
정직원, 예. 네가 해라 이제. 귀찮다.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친형 거라고 네가 해준다며.
아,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이제 노안이어가지고 볼트 <laughs> 볼트 구멍이 잘 안 보여.
어.
전원만 연결하면 돼. 네가 해라. <laughs> 다 됐어 이제. 이제 전원만 연결하면 돼서. 구천칠백 엑스야. 쿨러는 쓰리알시스 거. 엠피지 비팔오공이야.
어, 비싸네 얘.
어, 비싼 거예요. 좀 싼 거 사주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이백이십만, 이백이십만 원.
어. 야, 역시 동자는 내 마음속에서 딱 보아하니까 이거 봐봐라.
아유,
일 등이다.
아유.
빠밤. 그 미스터 비스트라고 유튜브 있어. 네, 저랑 뭐만 하면 만 달러 드릴게요. 뭐 이런 사람 있어.
아.
너가 나에게 미스터 비스트야.
<laughs> 좋았어.
아, 정말 대단한데요? 원래 얼굴도 비스트잖아요.
뭐?
아, 미안해요.
이런 씨.
와, 자네 혹시 용산에서 일했나? 어, 훨씬 잘하는데 얘. 아, 이게 옥동자한테 배운 거 맞아 얘?
아주.
아, 그럼요.
아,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그 베이직은 베이직을 다 이렇게 배운 거.
아, 베이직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동자 때문에 덕분에 동자가 시켜가지고 한 거 아니야. 한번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 <laughs> 그래서 나한테 얘기해도 돼. 나 뭐 동자 친형이나 마찬가지인데 나를 제이의 동자라고 생각하고 얘기해. 아니, 나한테 얘기해도 된다니까. 뭐뭐 했는데 얘. 이 목소리 다 동생이지.
맛있겠는데 예.
아, 진짜 잘하는데. 원래 경상도 사람이야?
네, 맞습니다.
다 편집하고 동생이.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직원이 누군가 궁금해할 것 같은데 정씨는 아니지?
저는 안씨입니다. 안씨.
안씨야.
예.
그럼 안정직원이네.
안전. <laughs>
정직원이 아닌 거네. 아, 슬쩍 한번 물어보는데 혹시 회사를 옮길 생각이 있나?
형님, 얼마 챙겨주실 겁니까?
어. 어. 야, 동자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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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걸렸다.
야, 얘 지금 막, 야, 진짜, 와, 너무하네. 야, 진짜, 와, 얘를 믿지 마라. 야, 대단하다.
이거 이 윤호 질문 이거
와. <laughs> 어서 빨리 조립이나 해. 넌 우리의 조립 노예야.
당했다.
어, 저 동생 아이, 장난친 거지.
그렇죠?
아이, 그럼 당연하지. 우리끼리 다 얘기해도 돼.
한 번만 더 믿어봐도 되겠습니까?
어, 그럼 다 믿어봐도 동자의 단점이 뭐야?
단점이.
나는 얘기해도 돼. 생각해봐.
예.
다른 사람들 다 제 주부라고 부르잖아. 옥주부님, 옥주부님이잖아.
예.
나만 쟤를 끝까지 동자라고 부르. 난 종철이라고도 안 불러. 난 동자라고 부르잖아.
어, 예.
나한테 얘기해도 돼. 동자의 단점이 뭐야?
어, 형님의 단점을.
어.
형님! 단점에 대해서 자꾸 캐묻는데, 예. 어떻게 된 겁니까, 형님?
아, 이 친구 자네 아주 개그적인 감이 아주 뛰어난데.
복수했다.
궁금한 게 물어보는데 내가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야, 이게 거의 이백만 원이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생색을 내더라고.
예.
근데 궁금한 게 이 파워 말이야. 더 좋은 걸로 달 순 없었나?
제가 솔직하게 진짜 말씀드리면 이 파워가 이 이상의 파워가 필요 없습니다.
어. 더 솔직히 어.
이 이상의 파워를 써도 그 파워를 다 쓰지를 못해요.
어.
적당한 파워를 딱 넣어주신 겁니다.
친형한테 이런 거 선물할 때 좀 너무 좀 별로인 거 선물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봐.
아, 아닙니다.
아이, 괜찮아. 나한테 다 얘기해도 된다니까.
다 얘기해도 됩니까?
어.
그래도 형님이면 조금은 더 좋은 거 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더 좋은 거 해줘야 돼. 예. 어, 야. 동자야! 동자야!
아!
어? 야, 얘 지금 내가 막 뒤에서 막 이른다, 야, 지금 동자야. 야, 야, 이 대단한 녀석이네, 이 친구.
또 속았어.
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맛있겠다, 얘 뭐야. 야, 갑자기 컴퓨터를 조립하다가 음식이 나와. 낙지볶음이야? 와, 낙지덮밥, 낙지덮밥.
낙지 이거 뭐?
야, thank you. 너무 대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갑자기 얘는 컴퓨터를 조립하고 있고, 갑자기 쟤는 낙지덮밥을 갖고 왔어. <laughs> 진짜 재밌다. 재밌어. 어, 정직원이랑 티키타카가 재밌는데?
음, 재밌어.
이거 옥주부 낙지덮밥인가? 와, 야, 이 낙지 기가 막히네.
동생 이런 동생이 어딨냐 이런 거 밥도 차려주고 이백만 원 넘는 컴퓨터 주고.
아니, 근데 우리 정직원은 원래는 무슨 일 했던 거야?
저는 원래 이제 밴드 했었습니다.
음악하던 사람이야?
예. 사운드 <laughs> 전혀 음악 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아요?
아, 그래? 어허, 어허. 그럼 뭐 포지션이 뭐였어? 밴드를 했어?
네, 드럼이었습니다. 드럼.
아, 드럼이야. 이야.
어, 이제 납득이 되십니까?
아, 음악인의 꿈을 아직도 버리진 않았지?
<laughs>
아, 버렸네 보니까.
이제 취미로 하고 있죠. 이제
그래, 대단한데. 밴드를 하다가 그럼 동자를 어떻게 어떻게 하다 만난 거야? 드럼 치다 만난 거야?
비트박스를 좀 원래 비 원래는 비트박스입니다.
아, 비트박스를 했어.
원래 비트, 비트박서입니다.
비트박서야? 아, 그럼 비트박스 하다가 친해졌구나, 동자랑.
비트파이터.
비트파이터 맞아. 아, 그러면 살짝 하나만 해주면 어떻게?
거기에 됩니다.
예.
실력가구나. 야, 너 여기서 지금 컴퓨터 조립할 때가 아니다, 야.
가정을 위해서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
결혼했어? 두 아이의 아빠야.
저보다 잘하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저는 이제 옛날 사람. <laughs> 옛날 사람입니다.
옛날 비트박서. 사실 우리 옥동자가 일 세대 비트박서잖아.
저희 대표님
이 나만 알고 있는 얘긴데, 아이, 동생도 모를 텐데 이거 내가 해줘도 되나? 그 옥동자는 앞니가 임플란트야. 그래서 그 사이로 소리가 또 나. 어, 몰랐구나.
입을 튜닝해서 휘슬을 만들었군요.
오, 앞니를 일부러 뺐어. 비트박스를 하려고.
아, 그건 좀 너무 많이, 많이 가신 거 아닙니까?
아이, 어? 야, 동자야!
<laughs>
막 얘기하면 안 믿어. 아, 진짜. 그리고 믿기 어렵겠지만 난 잘 갈기 위해 앞니 두 개를 붙였고.
라미네이트 그걸 하셨단 말씀이시죠?
그냥 넘어가, 그냥. 나는 열심히 했구나. 개그를 위해서 뭔가를 바쳤구나. 그냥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지. 그걸 왜 굳이 그렇다. 아, 네. 너는 비트박스도 잘하고 손재주도 좋고 편집도 잘하고 촬영도 잘하고 게다가 이렇게 얘기해보잖아. 너 예능감도 있어.
아, 그래요?
어, 너 웃겨. 아, 아 데뷔, 데뷔각인데 이거는. 공채 바로 달 수 있었는데 형만 만났으면 형이 만든 개그맨만 이백 명이야.
아유, 저는 이제 형님의 개그를 초등학교 때, 저한테는 지금 계시는 이 형님 두 분이 저한테는 영웅입니다.
응? 아, 벌써 그렇게 됐구나. 어. 아, 진짜야? 동자야! 얘 아무 떤다. 아, 나 진짜.
자자자자, 다 됐다. 아까부터 계속 귀가 간지럽던데 괜찮은 거지?
괜찮은 거야.
아니 이상, 이상하게 저쪽에서 둘이서 조립하는데 뭔가 자꾸 귀가 간지럽더라고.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에요. 음. 와, 근데 이거 대단하다. 색깔이 막.
이거 이거 비닐을 벗겨봐. 이쁠 거야.
우와, 우와, 뻥뻥뻥뻥. 이 많이 공간이 많이 남지 않습니까? 여기를 좀 더 고사양으로 꽉꽉 채울 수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 방송, 이 방송 보는 동생들이 막 그러겠다. 엄청 욕심 많다 그러겠다.
그게 욕심이 많은 거지.
예. 짜자자잔. 나 이렇게 유리로 돼 있으니까, 와, 이거를 열고 여기다 뭐 좀 비상금 같은 걸 숨겨도 되겠네.
너무 잘 보이지 않을까요?
아, 그럼, 아, 맞다. 유리.
<laughs> 이 형이 헛똑똑이야. 헛똑똑.
딴딴딴딴.
<laughs> 윈도우 그 제품키 안 집어넣고 그냥 임시로 깐 거니까 결제해갖고 쓰면 되는 거야.
와, 좋아요. 윈도우 십일을 아, 설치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예뻐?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 우와, 대단한 게 색깔이 알아서 변합니다.
역시
아까 선이 엄청 많았거든? 근데 선이 깨끗하게 정리가 됐네.
안으로 들어가고 공기가 이쪽에서 바깥으로 빠져주는 거야.
아, 아, 공기를 들어서 빼는구나. 근데 내가 보니까 궁금한 게 좀 그래픽 카드라든지 이런 걸 좀 더 고사양으로 해줄 생각은 없어?
그러니까 돈을 내면 해줄게. 이것도 지금 내가 한 이백 쓴 건데.
뭐 이런 걸로 영화도 볼 수 있나?
당연하지 그거는. 도대체 무슨 컴퓨터로 지금까지 썼던 거야? 뭔 컴퓨터로 썼냐고. 어?
엘지.
엘지.
엘지 모니터 일체형. 윈도우 세븐이야. 엄청나지?
엄청나다, 엄청.
근데 지금 윈도우 어디까지 나왔어?
십일.
아, 그거 와, 최신이에 얘.
최신이죠.
와, 대단하네.
아니 돈을 들였는데 최신으로 해야지.
아, 아 최신이에요.
아, 오에스는 결제하셔야 돼요.
이왕 해주는 거면 그까지 해주면 안 돼요.
아, 결제를 하는 걸 왜 그 오에스까지 나보고 사달라는 거야?
알았어요. 제가 할게요. 근데 이게 좀 오래 걸리는 거 봐서 이 컴퓨터 느린 거 아니에요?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래요? 아.
아, 이 사람 진짜 많이 불편하네.
그러면 내 거 일체형 갖다 줄까? 내 거 일체형 갖다 줄게. 당근하라고 너.
형이 해. <laughs> 그런 옛날 거 뭐 어디다 쓰라고.
안녕하세요. 오, 나한테 말을 하는데 얘? 안녕하세요. 작업을 위한 준비를 하면 어떤 준비를 하는데?
야, 대박인데. 이 작업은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얼마나 기다리라는 걸까? 몇 분 정도? 세 분. 세 분 정도 걸릴 수 있군요.
이 형이 요즘 방송 쉬는 이유 알겠지? <laughs> 방송을 왜 쉬는지 알겠지?
아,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는데, 얘.
야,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려워.
이야. 진짜 이상한데?
왜?
씨디를 넣는 데가 없어.
<laughs> 씨디를 얻는 데가 없지. 언제적 씨디 얘기하는 거야?
그럼 씨디를 못 넣는데 게임을 어떻게 해?
<laughs> 아, 그냥 다운받아서 하는 거잖아, 게임.
야, 그럼 씨디는 어떻게 구워?
씨디를 <laughs> 왜 구워?
야, 요즘 씨디가 없네. 야, 대박이다.
야, 이 형은 정신이 없네. 대박이다, 정말.
대박이다, 진짜. 야, 씨디가 없.
야, 정신이 없어.
와.
짬나서 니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어, 내 동생들.
뭐 반말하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래서 니들한테
그럼 형한테 인사해라. 내가 얘 형이다.
형 얘기하고 있잖아. 아! 지금 저 그래서 요번에 그 저기 오십 시리즈들이 나왔어요. 오공구공 안 달리냐 뭐 어쩌냐 그러는데, 솔직히 말해서 나도 궁금하지. 그리고 또 뭐 민티저나 신성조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이미 받아서 다 썼어. 거, 거기서 나까지 안 오더라. 내가 좀 쩔이라. <laughs> 그래서 형이 현타가 많이 왔어. 나는 좀 기다렸다가 줄 서서 기다렸다가 내 순서 되면 사가지고 오공구공 한번 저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 그 전에는 내가 니들한테 오공구공 못 보여주겠다. 순서가 안 와. 마무리하자고, 마무리하자고.
너무 즐거웠어. 고맙습니다.
그래, 이거 들고 가면 되고, 어.
아이고.
계좌번호 내가 찍어줄 테니까 원하는 만큼 그냥 동생한테 후원금, 여기다 내가 모니터까지 주잖아. 어, 종철이 형한테 후원금을 얼마나 줬나 이것도 궁금할 수도 있잖아. 계좌번호 하나 찍어줄 테니까 형이 원하는 마음 가는 만큼 입금해 주면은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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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로 고정을 해놓을 테니까 어, 그거, 그거 해가지고 해놓을 테니까 형이 예.
너하고 내 사이에 뭘 진짜. 말도 안 돼서. 동생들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 오늘 이후로 형을 여기서 만나지 못할 거야.
<laughs>
아, 우리 정종철 많이 사랑해주고 만날 일은 없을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마음 가는 만큼만 이렇게 입금해 주면 되니까.
아, 알았으니까 알았다고. 어. 그리고 내가 또 알아서 뭐 해줬어요. 음식물 분쇄 처리기도 큰 거 달아줬고, 그러니까 괜찮아.
아니 마음 가는 만큼.
이거 우리 둘이 해결할 문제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많이 사랑해줘 동생들.
에이씨.
우리 정종철 화이팅! 정종철 화이팅!
에이. 에휴, 쓰레기 같은 인간.
화이팅! 가자 가자!